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과 한국의 한반도 전문가들이 한국의 문재인 정부가 미국과 중국 사이 명확한 입장을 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한국이 어려운 선택을 할 때 미국의 역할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워싱턴의 민간 연구단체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가 주최한 토론회에서 보니 글레이저 CSIS 선임 고문은 중국이 바이든 행정부의 동맹 강화 기조를 우려하고 있다며 이를 보여주는 한 예로 한국과의 관계 개선 노력을 거론했습니다.
China has always wanted to weaken U.S. alliances. This is a policy that goes back to the mid-1990s. They call U.S. alliances Cold War relics. And I think they see South Korea as the weakest link.
한국의 위성락 전 러시아 대사는 한국이 미국과 중국 사이에 사안이 발생할 때마다 양국 사이에서 흔들렸다며 한국의 문재인 정부가 미중 사이 일관된 정책 없이 이른바 전략적 모호성을 취했기 때문이라면서 이 문제는 미국과 중국 사이의 선택이 아니라 한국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부의 출범을 진심으로 국민의 통합 속에서.
Would like to suggest that Korea should not stand in an ambiguous position between the US and China, but set the coordinates and the direction to go.
Take time to rebuild. What is
빅터 차 CSIS 선임 고문 겸 한국 석좌는 현재 미국과 중국 사이에 한국이 처한 상황은 아시아에서 한국과 중국, 미국이 처한 더 큰 도전의 축소판이라면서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선택을 해나가야 하며 이런 선택들은 한국에도 좋고 지난 수십 년 동안 많은 국가들이 누려온 국제 질서에 기반한 규칙에도 좋은 선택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I think those choices are not always easy, but sometimes they mean making, it does mean making hard choices. It also requires the United States to be there. We have to be there.
차 석좌는 그러면서 한국이 참여를 꺼리고 있는 미국, 일본, 호주, 인도의 사자 안보협의체 쿼드에 한국이 동참해야 한다면서 쿼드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장기적으로 한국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I would say in terms of the Quad that Korea should join the Quad. <clears throat> And they should join it not as some sort of anti-China coalition, but as a manifestation of the most prominent democracies, liberal democracies in Asia, that may do things that help to shape China's place in Asia, but also do things outside of that.
한국의 정재호 서울대 교수는 과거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의 한국 배치는 미국과 한국 동맹의 공동결정이었지만 이로 인해 중국이 한국에 경제적 보복 조치를 가할 때 미국은 충분한 역할을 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조 바이든 행정부는 한국이 미·중 사이에서 미국 쪽에 가까운 결정을 할 때 한국 보호 방안 등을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과 일본, 인도, 호주가 참여하는 4자 안보대화 쿼드의 외교장관 회의가 개최돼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 지역의 번영과 증진을 논의했다고 미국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18일 보도자료를 통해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과 마리스 페인 호주 외무장관, 자이샨카르 인도 외무장관을 비롯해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이 쿼드 회담을 갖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과 기후변화에 대한 사각 협력을 비롯한 글로벌 과제 해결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약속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항행의 자유와 영토 보전을 포함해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 지역의 발전에 대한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최소 연 1회 고위급과 실무급에서 정기적으로 쿼드 회의를 개최할 것을 거듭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쿼드 회담은 전임 트럼프 행정부 시절이던 지난 2019년 첫 회담이 이루어진 뒤 세 번째 외교장관 회담으로 바이든 행정부 들어 처음 개최된 회의였으며 바이든 행정부는 출범 이후 줄곧 쿼드와 인도태평양 역내 공조태세 강화를 강조해왔습니다. 북한 내 장마당과 같은 시장의 성장은 시민사회 구축의 초석이 될 수 있다고 워싱턴의 민간단체가 보고서를 통해 밝혔습니다. 북한 내 시장 활동에 따른 시민사회의 발달은 북한 주민들의 권리와 삶의 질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진단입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전미 북한위원회는 최근 발표한 북한 내 시장활동과 시민사회 구축의 초석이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통해 북한 내 시장 활성화 필요성을 분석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시장이 성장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북한 내 시민사회를 구축하는 데 초석을 마련해 줄 수 있을 것이라면서 이를 위해 사회적 자본의 생성과 상호 교류의 발달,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 성립, 공통 기준 마련 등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보고서의 공동저자인 다니엘 워츠 전미 북한위원회 국장은 경제적으로 국가에 의존할 수 없는 북한 주민들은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각자가 사업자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다면서 장마당 같은 시장 참여가 시민사회의 발달에 기여할 수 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 내 관계 성립이 관건이라고 지적했습니다.
Access to information and the flow of ideas that are not controlled or directed by the regime, that changes the context that the North Korean government has to operate under.
워츠 국장은 그러면서 북한 내 시장 기능이 시사나 정치, 지역 소식 등 시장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논의로 이어질 수 있다면 시장 활동은 간접적으로나마 한정된 형태의 시민사회의 초기 형태를 보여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워츠 국장은 이어 지난 몇 년간 국제사회의 대북 경제 제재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유행이 겹쳐 경제적인 난관이 큰 상황 속에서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대응했느냐가 이런 시민사회 구축의 신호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북한 내 시민사회 구축에 있어 가장 낮은 계층의 역할에 주목했습니다. 이들은 국가와의 연계고리가 매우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들 사이에서 시민사회가 구축될 잠재성이 가장 크다는 겁니다.
At the lower end of marketization are the individuals who are acting essentially as private businesses or as pseudo private businesses. Maybe they are nominally working in public enterprises, but are working for themselves.
워츠 국장은 그러면서 시장 활동의 확대로 시장 참여자들이 서로 합의를 이끌어내고 분쟁 해결과 동시에 정치적, 경제적 환경의 불확실성을 줄어들게 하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북한 내 시민사회의 발달은 일반 주민들의 권리와 삶의 질을 점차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교입니다.
유럽연합이 오는 22일부터 다음 달 23일까지 제네바에서 열리는 제46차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을 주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럽연합은 18일 46차 인권이사회 우선순위 가운데 하나로 북한 인권을 꼽으면서 믿을 만한 정보들은 북한에서 광범위하고 조직적이며 중대한 인권 침해가 벌어지고 있음을 가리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인권이사회가 상황의 심각성에 계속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다면서 유럽연합은 또다시 광범위한 북한의 인권 유린과 책임 규명, 처벌의 필요성을 강조할 결의안을 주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럽연합은 또 이번 결의안에 북한 인권특별보고관 임기 1년 연장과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의 책임규명, 처벌 프로젝트 기간 2년 연장도 포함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의 최고 정보보안 책임자가 미국의 정보통신 IT 공급망에 대한 적성국의 공격 활동이 증가했다면서 이에 대한 보안 확보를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방부의 캐서린 알링턴 획득 지속 담당 차관은 18일 정책 전문 매체인 거버먼트 이그제큐티브가 주최한 화상 대담에 참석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확산된 뒤 미국의 IT 공급망을 공격하는 적성국의 활동이 눈에 띄게 늘었다고 지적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캐서린 차관은 이어 향후 차세대 F-35 전투기 등 방산물자에 들어가는 장비 등에 대한 검증을 강화할 것이라며 적성국들은 어떤 세부 장비가 활용되는지 이미 파악하고 전산망에 침투시킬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분배와 관련해 국제사회는 최대 도덕적 시험에 직면해 있다면서 공정한 분배를 촉구하는 글로벌 백신 계획을 제안했습니다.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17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장관급 화상회의에서 10개의 선진국이 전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의 75%를 독점했다면서 공정한 분배를 촉구하고 글로벌 백신 계획을 제안하면서 주요 20개국이 긴급 태스크포스를 구성할 것으로 믿는다면서 세계보건기구와 세계국민백신연맹, 제약업체와 실행지원업체 등의 관련 기관이 동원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12월 16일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시작한 미국은 2월 18일 현재 전체 인구의 약 12%에 해당하는 5,770만여 명이 백신을 접종했으며 이스라엘은 687만 9천 건, 전체 인구의 46.4%로 가장 많은 접종을 했고 이어 영국은 인구의 24%인 1,649만여 건을 접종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